안녕하세요. 한옥 떡갈비에서 공동구매를 진행해 주셔가지고 떡갈비를 주문했어요. 근데 순한, 전부 다 순한 맛으로 온 것 같아요. 이게 공구라서 아마 저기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냥 순한 맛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매운맛을 좋아하는데 라이스배가 아직 딱딱하고요. 제가 한옥 떡, 떡갈비는 처음 접해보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. 양념도, 예, 양념도 참 맛있게 배어진 것 같고요. 예, 구워서 밥 반찬으로 또 남편 술안주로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옥떡갈비 사장님, 공동구매해 주셔서 저렴하게 잘 구매했습니다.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파세요.